노동자는 정말 파리 목숨 됩니다.
아니 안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이사 나가고 타 지역으로 다 가고 있는데
점포도 다 비어 있고.
그러면 다른 의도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현대중공업이 본사 이전하고 법인 분할되면 노동자는 정말 파리 목숨 됩니다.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막아냅시다.
아니 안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이사 나가고 타 지역으로 다 가고 있는데 그래서 동구가 어려운데 본사까지 이전하면 어떡합니까? 우리 동구 좀 살려주세요. 살기 힘듭니다.
예, 안 그래도 우리 중공업 노동자들 뭐 다 잘리고 난린데 본사까지 서울로 가게 되면 우리 지역 상인들 주민들은 더 힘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지금 뭐 점포도 다 비어 있고 지금 1년 넘어도 들어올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본사까지 서울 가는 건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현대중공업이 50년 동안 울산 동구에 있었습니다. 세계 1등 조선소 되었잖아요. 그동안에 인재 영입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으며 수주하는데 바이어가 여기까지 찾아오는데 또 어떤 문제가 있었나요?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이미지가 제고되었고 향상되었다고 보는 것이죠. 오히려 여기를 버리고 떠남으로 인해 가지고 그것이 오히려 마이너스 효과 되지 않나 하는 걱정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른 어떤 꼼수가 있는 거지요. 여기를 떠나서 다른 이윤을 찾기 위한, 자기 이익을 챙기기 위한 어떤 하나의 과정이라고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봅니다. 대우조선 인수합병에 따른 물적 분할이다, 또 불가피한 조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최근에 공정거래위원장도 만난 바 있고 공정거래위원회 확인 바에 의하면 기업 심사 절차는 아직 들어가 있지도 않아요. 그러면 다른 의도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보는 경영권 강화나 편법 승계에 오히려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다. 한마디로 떡봉기에 제사 지내는 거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창원도 거제도 김해도 울산도 이 부분에 대해서 다 거짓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물적 분할은 오로지 총수 일가의 사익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3세 경영에 열을 올리고 있잖아요. 3세 경영을 위한 조치라고 오히려 보고 있고, 이 편법 승계를 극대화하기 위한 조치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한국 조선해양을 통한 경영권 강화를 준비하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의구심을 지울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노동자와 지역 주민들, 울산 시민들의 힘을 믿습니다. 그동안 어렵지만 함께 해오지 않았습니까? 이 물적 분할과 본사 이전이 잘못되었다고 한 목소리로 내온 만큼 이 문제를 정치권에서도 또 정부 여당에서도 또 청와대에서도 이 문제 해결에 직접 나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반드시 해결되리라 여깁니다.